사랑할 때 구체적인 행동들이 나옵니다. 솔로몬이 마음을 돌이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떠남으로 여호와께서 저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일찍이 두 번이나 저에게 나타나시고 이 일에 대하여 명하사 다른 신을 쫓지 말라 하셨으나 저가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않았으므로. 솔로몬이 나이가 들었을 때 이방 여인들을 많이 두고 사랑함으로 그 여인들이 섬기는 우상들을 쫓게 됩니다. 우상을 쫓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두 번이나 나타나셨고 명령하셨음에도 마음을 돌이키지 않아 왕국이 분열되는 문제의 시발점이 됩니다. 솔로몬의 재산과 지혜가 천하 열왕보다 크게 되다 보니 그것을 지키기 위해 이방 여인들과 정략 결혼을 맺게 됩니다. 그것이 올무가 되어 하나님의 진노를 사게 되죠. 하나님께서는 그분을 따르고자 하는 자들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선한 길을 예비해 놓으시고 모든 필요한 것들을 준비해 놓으시는데 우리 스스로가 죄악에서 돌이키지 않으니 좋은 것들을 취하지 못하는 것을 봅니다. 부르짖고 기도하면 은혜를 베푸심에도 시간이 지나면 또 언제 그랬냐는 듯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세상과 간음을 합니다. 이런 패턴들이 신앙의 삶에서 계속 반복됩니다. 자기 부인하며 전심으로 그분을 쫓아 계명을 지키도록 노력해야 하는데 자기 부인에는 관심이 없고 그저 내 삶에 일어난 문제들을 해결해 주십사 부르짖습니다. 그분이 무엇을 원하는지 그분의 뜻에는 관심이 없고 자신의 문제 해결과 혼의 소욕을 충족시키기 위해서만 관심을 가지는 자들은 그분을 사랑하는 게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고 말씀하시는데 은혜 받고 뒤돌아서서 다시 세상과 짝합니다. 내 안의 우상, 자아의 우상, 살면서 심어놓은 우상들을 제거하려고 애쓰고 힘쓰기보다는 적당히 즐기면서 신앙생활을 합니다. 사실 그분과 인격적인 만남이 있고 그분을 사랑하는 자라면 세상적인 것들은 실제로 배설물로 여깁니다. 더 이상 세상적인 것들이 중요하지 않게 되죠. 관심사가 세상에서 하늘의 것으로 바뀝니다. 오직 그분의 뜻을 쫓아 살아가느라고 바쁘죠. 영적인 일만 해도 하루가 얼마나 바쁜지요. 세상에 여전히 미련이 있고 양다리를 걸치는 것은 아직 그분과 사랑에 빠진 것이 아니랍니다. 우리 인간들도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면 그 한 사람만 보이고 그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온갖 노력을 다 하죠. 그 헌신이 전혀 힘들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무엇을 줄까 궁리하게 됩니다. 이벤트를 한다거나 하는 구체적인 행동들이 나옵니다. 우리도 그분을 사랑하면 인내를 해서라도 말씀을 읽고 기도에 열심을 냅니다. 그분 뜻이 무엇인지를 알기 위해, 오늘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신지를 알기 위해 집중하는 노력을 한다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정말 잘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분 안에서 평안을 누리고 기뻐하며 안식하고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기를 원하십니다. 임재 안에 들어가면 번뇌망상이 없기 때문에 저절로 기쁨이 터져나오고 입가에 미소가 드리워지며 아버지 행복합니다 라는 말이 자연스럽게 흘러나옵니다. 이런 감사의 제사는 그분을 영화롭게 합니다. 인위적이지가 않고 마지못해 억지로 하는 감사가 아니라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제사이기 때문입니다. 그분을 찬송하고 감사합니다. 아버지 덕분에 제가 이렇게 행복합니다. 라고 말씀드리면 그분은 눈물을 흘리십니다. 자녀가 어느덧 장성해서 그분의 날개 아래 보호하심 속에서 그분이 주시는 것들로 누리니까요. 철든 말들을 하니까 기쁘신 것입니다. 우리 인간도 아이가 자라서 엄마, 아빠라고 말을 해줄 때 얼마나 기쁜가요? 우리 하나님께서도 그런 기분이신 겁니다. 회개를 촉구하시는 것도 우리의 안위를 위해서입니다. 내 영혼 잘 되라고 그러는 것이죠. 솔로몬에게 두 번 나타나셨듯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회개할 기회를 주십니다. 돌이킬 기회를 주시죠. 그 기회를 잘 붙잡고 즉시로 회개하면 좋은데 인간의 마음이 어찌나 완악하고 편협한지요. 자기 합리화를 하고 변명하며 회개를 미루어 버립니다. 사실 회개라는 것은 미룰수록 더욱더 어려워집니다. 생각을 통해 미혹하고 그것을 거절하지 않고 받아들이면 마음으로 들어오고 마음으로 들어온 녀석들은 생각의 먹이를 통해 누룩처럼 번지고 점점 뿌리를 내리기 시작합니다. 뿌리를 내린 마귀들은 나가지 않으려고 극렬한 저항을 합니다. 저의 경우는 즉시 회개하면 금방 나가는데 조금이라도 미뤘다가 하게 되면 나가지 않으려고 발버둥 치는 것을 봅니다. 버티죠. 이럴 때는 저도 애를 써야 합니다. 어떤 죄악을 품었는지를 구체적으로 토설해야 합니다. 뭉뚱그려 음란을 회개합니다. 이런 식으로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지와 생각들을 구체적으로 아뢰면서 해야 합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구체적이고 솔직하게 진실되게 회개를 하면 요한일서 말씀처럼 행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부분에 대해 기억하지 않으십니다. 망각하세요. 나곧 나는 나를 위하여 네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네 죄를 기억지 아니하리라. 회개를 하면 할수록 말과 행동이 얼마나 조심스러워지는지요. 정말 그렇습니다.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 두려운 줄 알게 하시는 것이죠. 또한 회개를 통해서 거룩에 나아가는 것이고 생각을 바르게 하도록 훈련을 시키시는구나를 알게 됩니다. 마귀가 넣어주는 생각들은 불의하고 부정적이며 악합니다.
이런 마음은 하나님의 진노를 사게 됩니다. 그분과 나 사이에 벽을 만들게 합니다. 그분과의 단절, 영적 교통에 담을 쌓게 합니다. 그래서 회개를 통해 어떤 게 바른 생각이신지 의의 생각인지를 알게 하시고 배우게 하시며 교정하게 하십니다. 우리 인간의 마음에는 선한 것이 없기 때문에 이런 메시지를 들을 때도 잘못 듣고 오해하고 잘못 이해하고 왜곡해서 듣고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때로는 빈정거립니다. 삶에서 이런 일들은 비일비재하죠. 뉴스를 보아도 혼자 오해하고 살인하는 경우도 전해 듣게 되듯이요. 그동안 자신이 마음에 쌓아왔던 고정관념, 지식, 사고체계, 상처 등으로 보고 듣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자신만의 방식으로 이해하기 때문에 무의식적으로 죄를 짓는 경우가 많습니다. 너무 죄에 초점을 맞출 필요는 없지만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서는 영적 성장에 방해가 되며 그분과 나 사이에 벽이 생기기 때문에 기도 응답, 은혜도 막힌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분을 마음 다해, 목숨 다해, 뜻을 다해, 힘을 다해 사랑하시길 축원합니다. 그럴 때 그분의 사랑을 입습니다. 나를 사랑한 자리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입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